방금 전에 복습한 전자기파의 multipole expansion을 거의 똑같은 방식대로 중력파에다 적용을 할 건데요. 역시 harmonic gauge를 잡고 거기서 아인슈타인 equation의 선형 근사가 어떻게 되는지 기억을 살짝 되살리면 이런 방식으로 적히고 이 모양은 맥스웰 방정식과 별반 다르지 않습니다. 비례 계수 정도가 다른 셈인데요. 맥스웰 방정식이랑 지금 이 아인슈타인 방정식을 비교를 하면 그 비례 상수의 차이가 16배의 파이 곱하기 g가 되기 때문에 전자기에서 4파이분의 1 나왔던 자리가 4배의 g가 분자에 들어가는 식으로 대체가 되고요. 여기 retarded time의 정의는 전과 다를 바 없습니다. 전자기파에서 했듯이 중력에서도 에너지 모멘텀 텐서의 각 성분들을 시간 방향만 푸리에 변환을 해놓고요. 한 번에 푸리에 모드 하나씩 보는 작전을 계속 이어나가고, 그러면 똑같이 multipole expansion 할 수 있는 setup을 적분식 단계에서 쓸 수 있고요. 그럼 중간 과정 어떤 식으로 정확한 식의 근사식으로 변해 나가는지 과정은 전자기 때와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뭐 다시 반복할 필요는 없고요. Overall factor는 역시 구면파 모양이 나오고 multipole moment에 따라서 파형이 달라지거나 하는 사항들은 다 이 multipole moment 안으로 들어가고요. Multipole moment의 정의도 전자기 할 때 charge density, current density가 중력에 와서는 에너지 모멘텀 텐서가 됐다라는 거 말고는 달라진 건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 multipole moment의 정의에 들어오는 polynomial들 모양은 예전이랑 하나도 안 변했어요. 전자기 계산 때도 공간 방향, 시간 방향을 조금 다르게 취급을 했죠. 소스가 천천히 움직인다는 이유 때문에. 그래서 multipole moment도 공간 방향과 시간 방향이 m 값이 같은 놈들끼리 일치하는 게 아니라 m 값이 하나씩 차이가 나는 놈들이 저 k 곱하기 d power counting에서 연결이 됐었는데 당연히 똑같은 얘기를 여기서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x00 성분의 m 플러스 2 한 값과 x0i의 m 플러스 1 multipole order 값과 xij의 multipole number m 값이 k 곱하기 d power counting 입장에서 보면 같은 오더에 해당이 됩니다. 그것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얘기가 이 multipole expansion 하에서 leading contribution이 어디서부터 나오느냐인데 아까 전자기 하면서 본 거는 monopole radiation이라는 건 존재하지 않는다. 그리고 dipole radiation은 존재하고 그게 leading order radiation에 해당이 된다라는 거 얘기였는데요. 비슷한 논리를 이 중력파에 적용을 하면 monopole 없는 거 당연하고 dipole도 없고요.
그 다음을 quadrupole이라고 부르는데 quadrupole radiation에서부터 non-trivial한 radiation이 시작이 됩니다. 이 현상의 근원을 쫓아가면 역시 전자기에서 했던 얘기와 같은 얘기가 되고요. 이게 multipole moment 입장에서 보면은 여기서 방금 전에 얘기한 x00, x0i, xij 사이의 위계 질서 때문에 그렇고, 비슷한 사실이 반영이 되는 게 이 harmonic gauge를 이렇게 쓰면 제로 성분과 i 성분 사이를 연결할 때 오메가 factor가 하나 들어오는데 이거 역시 같은 power counting을 보는 방법에 해당이 되죠. 실제 계산에서는 h bar ij만 계산을 하고 나면 0i나 00는 harmonic gauge condition을 통해서 연결이 되기 때문에 별도로 계산 안 해도 되고요. 전자기 계산할 때 약간의 3차원 vector calculus 계산 트릭을 통해서 제로 성분과 i 성분을 연결하는 일을 했었는데 같은 트릭을 두 번 반복해서 쓰면 중력파 계산에서는 T00 쪽이랑 TIJ 쪽을 연결을 할 수가 있는데요. 자세한 계산 과정은 여러분들한테 맡기고요. 비례상수는 마이너스 2분의 오메가 제곱이 되고 적분 안에는 xi, xj가 들어가는데 이게 다름 아닌 에너지 density 또는 상대론이니까 mass density 포함한 quadrupole moment의 정의가 됩니다. 전자기 계산과 중력파 계산의 유사성을 이용을 해서 potential 계산은 마쳤고요. 중력파에서는 저 H bar AB라는 게 potential에 해당이 되는 거니까 역시 전자기 했을 때와 비슷한 수준에서 저 중력파가 끌고 도망가는 에너지가 어느 정도 되느냐를 estimate를 해보고 싶은데 큰 차이는 없습니다. 다만 dipole이 아니라 quadrupole에서 시작을 하기 때문에 그리고 charge 대신에 mass 또는 에너지가 들어오기 때문에 일부 표현이 달라지는데요. 그래서 전자기에는 여기 K가 들어왔었는데 중력파에서는 K제곱이 들어오고요. 그러니까 dipole과 quadrupole의 차이고요. K의 파워와 D의 파워는 항상 같이 들어와야 되기 때문에 D도 제곱이 들어왔고요. charge 대신에 mass가 들어왔고 전자기에서 potential과 전기장, 자기장을 연결하는 뭐 비슷한 작업을 중력파에서도 해야 되는데 우리가 그걸 잘 하지 않고 여기까지 왔는데요. 뭔가 비슷한 일을 한다고 상상을 하면 역시 미분이 한 번 더 걸리면서 K 파워가 하나 늘어나는 게 leading contribution이 되고요. R의 파워가 늘어나는 건 상대적으로 훨씬 작을 테니까 무시하고 전기장, 자기장에 대응되는 무언가를 계산을 했으니까 역시 Poynting vector 비슷한 식으로 에너지 flux도 계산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러분들이 전자기 시간에 Poynting vector는 배웠지만 그리고 그걸 상대론적으로 어떻게 표현하는지도 상대론 수업에서 배웠지만 저 중력파가 끌고 다니는 에너지 flux는 제가 설명한 적은 없어요. 오늘도 그렇게 자세히 설명하고 싶은 생각은 없는데 일단 답부터 적고 그 답이 어디서 왔는지 간략하게만 코멘트를 덧붙이기로 하면, 답은 비례상수는 numerics는 무시하고 뉴턴 상수 g분의 1에다가 저 field strength에 해당되는 표현의 제곱쯤에 해당되는 게 나오는데요. 그러면 저 field strength에 G의 파워가 있었기 때문에 최종적으로는 G에 관한 파워가 하나만 남고 분자에는 G가 들어오고 분모에 R 제곱이 들어오고 K와 D에 관한 파워는 앞에서 계산했던 걸 그대로 놓치지 않고 끌고 오면 여기 적은 바와 같이 K 6승 MD 제곱 전체의 제곱 이런 식으로 적힙니다. 중력파에 관한 Poynting vector 비슷한 에너지 모멘텀 텐서 기여분은 어떤 식으로 계산을 하느냐? 적어도 weak field approximation 범위 안에서는 뭐 제일 간단하게 유도하는 방법은 아인슈타인 힐버트 액션을 쓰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인슈타인 힐버트 액션조차도 그런 게 있다 정도만 제가 설명을 하고 더 이상 자세히 설명을 안 해서 좀 낯설게 느껴질 수 있을 텐데요. 예, 아인슈타인 힐버트 액션이 일반적으로는 이렇게 적히고 그거를 weak field approximation 범위에서 저 H bar 기준으로 적으면 역시 분모에 G 하나 들어오고 분자에 저 H bar의 미분 제곱 들어오는 식으로 적히거든요. 이것도 이 자체가 일종의 classical field인 것처럼 취급을 하면, 그러니까 전자기 기준으로 따지면은 여기에 마이너스 4분의 1 FAB, FAB가 들어왔었던 건데 이거랑 비슷한 거죠. 다만 전자기 대신에 중력을 하고 있는 거고요. 전자기장의 Lagrangian 요 표현으로부터 Poynting vector를 계산을 했던 것처럼 중력파의 weak field perturbation에 관련된 Poynting vector 비슷한 걸 계산을 할 수 있고 그 결과를 제가 조금 전에 위에서 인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이 결과를 받아들이면 중력파가 방출하는 에너지의 total power는 역시 소스 기준으로 R만큼 떨어진 구면에서 전체 적분을 하면 결과적으로 G 곱하기 K6승 MD제곱 전체의 제곱 이런 모양으로 적히고요. 이렇게 dimension counting만 제대로 하고 numerics를 다 빼먹는 어설픈 계산보다는 좀 더 제대로 된 계산을 하고 싶다, 예, 할 수는 있고요. 몇몇 상대론 교재에는 자세한 과정이 다 설명이 되어 있는데 계산이 조금 길어요. 그래서 일단 오늘 수업 시간에는 생략을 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전자기파 경우와 비슷한 식으로 최종 결과를 적을 수 있는데 여기 대문자 I라는 놈은 quadrupole moment인데 이 quadrupole이기 때문에 전자기의 dipole radiation 결과가 두 번 미분한 거의 제곱이었던 거에 비해서 여기는 세 번 미분한 거의 제곱으로 들어오고요. Time average 들어오는 방식은 똑같고 앞에 붙은 계수는 분자의 뉴턴 상수 G, 분모에 숫자 5가 들어오는데 그러니까 제가 계산이 길다고 했을 때 긴 계산의 상당 부분은 이 앞에 계수 5분의 1을 정확히 맞추기 위해서 길어지는 거고요. Dimension dependent한 부분은 위에서 대충 얘기한 estimate와 달라질 수 있는 여지가 사실상 없습니다. 저 5분의 1 계수 맞추는 거 말고 조금 정성이 필요한 부분은 quadrupole moment의 정의는 T00에다가 xi, xj 곱한 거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이 quadrupole moment 전체가 radiative power 계산에 들어오는 게 아니라 이거의 약간 변형된 버전, 정확히 얘기하면 3차원 trace 부분은 뺀 나머지 부분만 radiative power에 들어온다라는 걸 자세한 계산을 해보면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